네, 안녕하세요. 은다육입니다. 네, 오늘 또 다육이 전용 수제 화분이 나왔습니다. 네, 한가마 나왔는데요. 이렇게 멋있는 거부터 해서 꽃무늬 다양하게 디자인도 사이즈도 엄청 다양하게 나왔어요. 네, 한번 이쁜 거 위주로 한번 보여드려 볼 건데요. 제가 요즘 전기 물레 배우러 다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지금 연습 중인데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손으로 만든 거랑 이렇게 조그만 사이즈는 보시면 이제 전기 물레 돌려서 만든 거, 이런 거는 손으로 만든 거, 이런 식으로 좀 많이 섞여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는 지금 양귀비 꽃, 꽃무늬 굉장히 화려하게 한번 만들어 본 거고요. 색깔이 좀 진하죠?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천천히 봐보세요. 사이즈가 이렇게 작은 것들은 요것도 반듯하죠. 전기물레 제가 연습하면서 돌려서 만든 것들, 수국도 만들었고요. 그림 그렸고요. 그리고 요것도 이쁘죠. 노란 화분에 꽃무늬가 굉장히 이쁘게 잘 그려졌어요. 자연스럽게. 그리고 요것도 롱분 스타일로 요것도 이제 한 4개 정도를 그림만 틀리게 해서 분위기는 아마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너무 여성스러운 거 싫다 그러시면은 이제 이렇게 검게 유약으로 멋낸 것도 있고요. 입구는 한 10cm 정도, 보통 좀 작은 게 7cm에서 10cm 그 정도 되더라고요. 이것도 되게 조그만데 귀엽죠? <laughs> 이거는 제가 급하게 사실 한 건데 생각보다 이쁘게 나왔어요. 그림은 되게 급하게 그린 건데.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우리 화산석 있죠? 그 돌로다가 바탕을 찍어서 유약으로 멋낸 건데, 이런 것도 이제 롱분이랑 큰 사이즈 해갖고 몇 개 있고요. 그리고 요쪽에 요거는 우리 구독자분이 주문을 주셔서 제가 만든 것들. 그리고 이거는 저번에도 한번 만들었던 건데요. 완전 무광이죠. 이 입구 부분만 이렇게 핑크 색깔로다가 이렇게 주름 잡아서, 그래서 요게 보기보다 다육이 심어 놓으면은 굉장히 어울려요. 고급지고. 그래서 저번에 만들었던 건데 요게 반응이 좋아서 요것도 한 4개 정도 제가 이번에 더 만들었고요. 그리고 요것도 앵두, 앵두 화분, 꽃이랑 이렇게 앵두랑 같이 섞여 있으니까 더 화려하죠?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아주 둥글게 넓적하게 해가지고 우리 창이나 아니면 이제 외두 같은 거 하나씩 심기 딱 좋은 사이즈로 해서 요것도 2개를 만들었고요.
네. 그리고 네, 이게 이제 양귀비꽃 연한 보라색 바탕 해가지고 동글게, 예, 전기물레 해서 만든 건데요. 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예, 다양하게 나왔습니다. 네이버 카페 아시죠? 네이버 은다육 수제화분 카페 검색하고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시면은, 예, 지금 보시는 이 화분들, 예, 다 구매도 가능하시고 주문도 가능하시니까, 예, 보시고 네이버 카페 은다육 수제화분 카페 들어오시면, 예, 다 구입도 가능하십니다. 이런 것도 해바라기, 예, 하나보다는 이렇게 두 개를 나란히 심어 놓으면 이쁘니까요. 세트로 만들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나온, 예, 전체적으로 나온 화분들 한번, 네, 다 보여드렸습니다. 안 보여드린 거 없네요. 예. 네, 이것으로, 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